아, 토할 것 같아. 미쳤나봐. 아, 뭔가 어색하다 이렇게 하니까. 안녕하세요. 지금은 새벽 세 시 오십이 분인데요. 잘 보이나? 왜 자꾸 사람이 지나가는 거야 부끄럽게. 난 이렇게 무작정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아이패드를 들고 다녔거든요. 원래 제가 블로그를 해요. 어, 출퇴근 시간이 길기도 하고 짬나는 시간이 많긴 한데 뭔가를 이렇게 집중적으로 할 수가 없어서, 할 수 없는 환경이라서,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블로그를 찾았거든요. 근데 블로그는 키우는데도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쓰는데 소재도 필요하고, 이런저런 핑계고 그냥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 찍고 편집하고 하는 게 내 전공 살리기에도 좋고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랫동안 꾸준히 채널을 키우면 그래도 어, 용돈벌이는 되지 않을까 <laughs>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무작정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고프로를 샀거든요. 고프로를 사서 헬멧을 달고 배달하는 것도 찍고, 인생길이, 인생이 정말 쉽지가 않아요. 진짜 존나 힘들어. 인생이 진짜 존나 힘들어. 이렇게 투잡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전 제가 이렇게 배달도 해보고 이것저것 깨져가 보면서 어, 느꼈던 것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그냥 뭐 이것저것 하는 유튜버. <laughs> 너무 그지꼴인데, 너 근데 내가 그지같이 생긴 거 뭐 어떡하겠니. 일단 뭐 먹을 거가 있는지 일단 한번 볼게요. 나가서 한번 보, 볼게요. 제 오토바이 어, 이름 똥끼입니다. 똥끼. 일단 그럼 음식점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잘 안 보이지? 안 보이네? 확실히 안 하는 이유가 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옛날에 애착 인형이 토끼였기도 하고 좀 토끼에 대한, 원래는 별 생각 없었는데 토끼에 대한 애착이 좀 생기더라고요. 리그 오브 레전드 닉네임도 토끼 땡땡으로 짓고 제 이름을 본따서, 물론 지금은 비록 개구리 인형이지만 토끼에 대한 애착이 많이 가더라고요. 왜 어, 어디 가서 나는 입 터는 직업은 못하겠다. 말을 왜 이렇게 못하니? 어, 이제 제가 추천하는 부업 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부업으로 이 패널 파워가 있는데요. 절대 광고가 아니고요. 저도 지금 개 그지 돈이 없는 입장이라 그렇긴 한데 일단 뭐 쇼츠라도 하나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이 엠브레인 패널 파워라는 어, 어플이 있는데요. 어떤 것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설문조사를 하면은 거기서 이제 조건에 맞는 사람들을 분류를 해요. 조건이 아닌 사람들은 뭐 오십 원, 백 원 이렇게 주는데, 조건인 사람들은 천 원, 뭐 천오백 원 이렇게 이제 지급하기도 하거든요. 그 조사를 꾸준히 하면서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조사예요. 아니면은 뭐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조사여서 그걸로 꾸준히 해서 저는 지금 오천 원을 모았어요. 오천 원을 모았어요. 아직 출금은 하진 않았는데 제가 요즘 피곤하고 할, 할 일도 너무 많고 그리고 집안일도 계속 미루고 어? 개 불효 같은 짓을 저질러고 있어서 요즘 잘 안 하고 있지만 이런 것도 이제 또 꽤, 꽤 쏠쏠하게 돈이 된다는 점. 그리고 이 이제 두 번째 보면은 이 좌담회 같은 두 번째가 이제 이 좌담회라는 건데 이 대상인 것들에 이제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로 고등학교 때 웨딩홀을 하면서 돈을 좀 꽤 쏠쏠하게 벌었는데 어 제가 많이 받았던 거는 이제 게임사에서 테스터를 모집을 해서 참여를 해서 하루에 열두 시간 해서 한 십육만 원? 뭐 십칠만 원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시간이 나면은, 시간 여유가 되면은 아르바이트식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영화 관련 조사? 이건 뭐야? 어, 이런 것도 이제 저는 영상영화과니까 영화 분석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저한테 이점이 되겠죠? 네, 아무튼 그런 것도 있고 저같이 좀 출퇴근이 길거나 짬나는 시간이 많은 분들은 어, 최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꽤 쏠쏠하게 돈이 되니까 오십 원, 백 원이 결코 이제 작은 돈이 아니더라고요. 계속 쌓이면 천 원이 되고 만 원이 되고 하는 돈이라서. 미친 거 아니야? 갑자기 너무 졸린데? 왁구 상태가 면상이 그냥 말이 아닌데? 거울에 비친 내 자신을 보는데 토할 것 같아. 지금 몇 시냐? 지금 몇 시게요? 다섯 시 오십사 분. 다섯 시 오십팔 분? 미친 것 같아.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해놓고서 지금 다섯 시죠? 한 아홉 시간 뒤면은 또 출근인데 어 지금 바로 자는 게 아니죠. 한 <laughs> 일곱 시간 뒤에 출근을 해야 되네요. 우와. 이 출퇴근하는 것도 출근이라니까 그걸 그렇게 느껴진다니까요. 직장은 내가 섣불리 얘기할 수 없다. 예, 제 개인적으로 가까운 게 좋은 것 같긴 해요. 워라밸이 잘 보장이 된다면, 내 개인 삶과 이제 그것이 잘 분리가 된다면. 머리가 너무 길었어. 다 빡빡이로 밀던가 해야지. 그냥 확 할라 그랬는데 제가 그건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짱구야, 어디 갔다 왔니? 수영장에 왔어요. 저는 수영을 하고 오겠습니다. 지금은 몇 시냐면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 어, 화면에 보는 것보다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은데 빨리 집에 갈게요.
이 브이로그란 게 진짜 힘드네요. 저는 이제 지금 몇 시냐면 수영을 갔다 왔어요. 일곱 시 삼십일 분인데 이제 자서 열한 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왜냐? 고프로 당근 구매가 있기 때문이죠. 개 미친 잠은 언제 처잘까요? 욕이 저절로 나와요 그냥. 그래서 좀 좋은 숙면을 위해 제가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거든요. 근데 고양이를 키웠, 키우는데 고양이 알레르기가 생겼어요. 미치겠어. 그래서 염증이 너무 심해서 비염이 올라오고 호흡곤란이 오는데 어쩔 수 없어요. 나의 가족인걸 내가 감내하고 사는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리 뿌렸다. 어우, 내 몸빼바지 오 나와버렸어. 여기에다가 이 허브 스프레이를 뿌릴 겁니다. 좀 심신의 안정이 되게. 냄새 별로야? 그러고 저는 잘게요. 저는 자고 일단 보조 배터리랑 다 시켜, 충전을 시켜놓고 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자고 일어나서 제가 카메라를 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고 일어나서 뵐게요.